뭐 창피한 얘기인데, 이제 일단 대학을 들어갔단 말이야.
네.
그러면 경제학과에 들어갔으니까 내가 지금 같은 고시 안 봐요.
네.
그거. 그 고생스럽게 무엇 때문에 보노? 미국 갔어. 미국 가서 학교에 보는 거야. 그때는 이 졸업해갖고 뭘 하느냐? 이게 캄캄해. 은행, 그때는 이게 상경계 대학 나와갖고 법과대학 상경계 대학 나와갖고 최고의 직장이 한국은행입니다.
네.
근데 스물다섯 명 뽑아. 스물다섯 명 중에 서울대학이 한 열, 이십 명 가까이 되고, 그 이십 명 중에 법과대학이 절반 이상이고, 이, 이래. 그 다음에는 삼성물산, 삼호물산이라는 게 개인 기업이고, 그게 뭐 신뢰가 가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갈 데가 없다고. 그러니까 국가가 면허를 부여하는 거, 그거는 내 힘으로 할 수 있으니까. 미국 유학 간다 하는 건 생각도 못 했고, 비행기를 어떻게 타는지도 모르고, 열심히 했지, 시험을. 이왕 보는 김에 다 합격해야 되겠다 생각한 것이지. 군대를 때울 때쯤 내가 이제 판검사 지원서도 모두 내고, 요럴 때에 이게 재무부에 알아보니까 나하고 행정고시 동기생이 장덕진이라고, 그 나보다 나이는 많은데 있었는데 벌써 서기관이 돼 있어.
네.
그래 알아보니까 내 경우는 사무관부터 출발해야 된대. 아니 군대 삼 년 사 개월 가산점 인정 안 하느니까 안 한다 하더라고. 그래서 에이 더럽다 이게. 에이 그래가 그건 뭐 순간적으로 결단한 거야. 에이 그, 그 검찰에 가면 서울지검에 내가 성적이 좋기 때문에 남는다. 그래가 법조인이 된 것이지. 근데 그게 에, 시험 과목이 행정고시, 공연회계사 시험이 이 겹치는 게 많거든. 무슨 뭐 헌법, 상법 뭐 이렇게 겹치고, 물론 공인회계사는 원가계산, 부기, 재무제표 작성 이 구체적이 있어요. 그, 그러니까 그건 그거 따라서 해야 되는데, 그거는 맞으면 백 점이 나오고, 나머지 상법이나 이런 거는 이제 고시 점수 비슷하게 나오니까, 그러니까 여기에 이 집중해서 공부를 하면 이 고시 보던 게 있으니까 시험이 쉽게 될 수가 있어요.
대한민국 지도자, 대통령직에 도전하거나 대통령 된 사람들의 일종의 북한 증후군이 있어.
예.
그게 자신들의 통치 기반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.
음.
남북한 통틀어서 내가 이런 지도자로 부상할 수 있다고 하는 거.
음.
그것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이 칠사 공동성명했지. 전두환 대통령이 어마무시하게 김일성이 만나러 노력한 거 압니까? 장세동이 보내가 뭐든지 드리겠습니다.
가겠다?
평양에 가서 사진만 찍게 해더라 이거지. 막 핵심을 말하면 자기의 지지 기반과 이미지 up 하는데 도구로 절대적으로 생각한 거예요. 와이에스는 취임사 할 때 내가 뒤에 앉아서 들었는데 끝무리에 남북 문제는 언제 어디서나 북한이 원하는 데서 정상회담 하자고 그랬거든. 그런데 카터가 북한에 들어가고 구십사 년 팔월 달에 남북 정상회담 하도록 합의하고 왔는데 칠월 말에 죽었잖아. 제일 억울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? 와이에스야. 디제이가 대통령도 노벨상 탔거든. 제일 배가 아팠던 사람이 누구요? 와이에스야. 자기가 만났더라면 노벨상 탔다고. 디제이는 사억 오천만 불 보내고 가서 사진 찍고 노벨상 타고, 노무현도 시월 사일 날 가고, 이명박도 모색을 하고 싱가포르에서 이렇게 대담하다가 펑크 나버리고, 박근혜는 과거에 갔다 오고 대통령 됐고, 그 문재인은 오 년 동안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봐왔지 않나.
갔다 왔고.
이승만 대통령 누가 뭐라 그래도 건국 대통령이지. 우리가 지도를 놓고 보면 동북아시아의 요 반조각에 요거 이렇게 대한민국, 북한이 있고 중국 대륙이 있고 앞에 일본이 있는데, 여기 고립된 데 요만한 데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이룬 것은 전적으로 이승만 대통령 공이지요.
네.
그렇죠. 이승만 대통령의 과오는 마지막에 그거지, 부정선거. 나는 구 대 일 비율로 절대적 공로가 있다. 박정희 대통령도 구 대 일이다. 그게 유신한 거 일의 과오라고 나는 봐요. 박정희 대통령이 십팔 년 장기 집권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기본적 산업 기반, 공업화를 중심으로 산업 기반이 형성이 됐다. 자동차, 조선, 철강, 반도체 등 전자, 석유화, 건설, 유신을 선포해가 중화공업을 해서 이게 다져진 거거든. 이승만 대통령은 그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만들 수 있는 공간과 기본적 체제를 만들었으니까 근원적 공로자지. 부정선거에 대한 과오는 책임져야지. 그 박정희 대통령 그 기반 위에 오늘 우리가 먹고 살게 이렇게 해준 그게 다 박정희 때문 아니야 지금. 아닌 게 한 가지라도 어디 있어. 그럼 그 다음 대통령은 공가를 평가할 정도가 되질 못한다.
뭐 몇 점 몇 점 할 필요가 없다. 왜? 오 년 임기에 그냥 허송세월 하는 거요. 국가의 장기 발전 계획이라는 게 없어. 그러니까 오 년 대통령이 국가 발전 계획 오 년 세울 수 없고 삼 년 세워봐야 그게 다음에까지 이어지질 않단 말이에요. 그럼 뭐 하느냐? 그냥 인기 위주로 오 년 동안 별 탈 없이 지지율을 유지하고 어떻게 가느냐? 나를 모함하기 위한 모함성 비난입니다. 내가 여야를 넘나들고 왔다 갔다 한 일이 없습니다. 근데 그렇게 있어 보이는 이유를 내가 설명할게요. 김영삼 후기에만 김영삼 진영에 내가 가담했을 뿐이지, 그 과정에서 그 집권당에 한 번도 몸을 담은 일이 없어요. 김영삼 말기에 십오 대 선거 때 수도권 선대위원장 무소속으로 있다가 수락한 거는 육이구 선언 이후에 직선제 개헌이 통과되고 양김씨가 분열할 때 그때 그 야당에서 정풍운동을 한 소두가 나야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나와야 된다. 틀림없이 떨어진다. 전두환 장군이 지명한 노태우 장군이 된다. 그 정풍운동을 해가 안 하게 되면 내 삭발해가 그때 무소속이 됐거든. 근데 내 계보는 원래 김영삼이란 말이야. 더불어민주당은 진보당이고 국힘당은 보수당이고 이게 관념에 있지. 네. 진보는 정의롭고 평등하며 깨끗하고 청렴하다. 이런 이미지가 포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. 이쪽은 썩고 낡고 부패하다. 이 땅에 보수가 없다. 정책의 높낮이를 두고 구분되는 진보, 따라서 진보도 없다. 이 땅에 있다면 우익과 좌익이 있다. 좌익 중에 극렬 좌익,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파와 그러지 않고 이론적 좌익이 있는데 정치권은 전부 종북 주사파 친김정은파의 좌익들이다. 이쪽 우익은 그들 우익이다. 그리고 극우도 없다, 대한민국은. 두 번째로 보수가 아직 정립되지 않았다. 단계를 밟고 있는데 시간이 걸린다. 그건 뭐냐면 현행 헌법 질서를 정착화시키는 그 단계가 보수가 정립된 시기다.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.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. 국회의원은 자율권을 행사해야 된다. 국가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해야 된다. 근데 지금 그 정당은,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의 조직이고 국힘당은 윤석열의 조직이다. 보수가 정립이 안 됐다. 그런데 무슨 진보가 있느냐? 아니다. 양쪽 다 부패가 있다. 근데 현 단계는 민주당이 더 부패했다.
국회의원도 여러 번 했고 대통령직에도 도전해본 사람인데, 내가 어디 다니면 나를 잊지 않고 그래도 알아봐주고 그래도 유튜브를 보고 성원해 주는 사람이 많아서 감사드리고, 예, 앞으로 한국 정치가 잘 되도록 하는데 우리 모두 관심을 갖고 노력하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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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